나 빨랑.
마침내 UNF 당일.
오.
오.
오셨습니까?
준이의 몸도 대회에 걸맞게 바뀌어 있다.
아. 준씨. 와, 근데 저
야, 그거 한번 찍자. 우리 여기 주로 침대 그거 막 바디 프로필 찍는 샷 있잖아.
아, 그거요?
그거 한번 보여줘.
대회 전날이지만 모두 아직 실감이 나질 않았다.
침대 바디 프로필이요? 약간 이런 느낌 아니에요?
어때요? 오랜만에 준희 씨 대회 나온 거 보니까.
얘가 이게 되네? 약간 이런 느낌?
아니, 준희 씨는 수염 밀었는데 범대님은 수염.
응. 네. 저 새끼 언제 밀었지? <laughs> 저 새끼 기르길래 나도 기른 건데.
보통 준희 씨 대회 나갈 때 이렇게 대표님이 발라주셨나요?
아니, 처음 발랐어.
말로만 약속했던 탄 바르기.
그러니까요.
준아, 물기 완전히 싹.
이게 진짜로 일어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잘 만들었다. 말이 안 되는데?
이런다고 해서 로딩한 거 빠지진 않겠죠? 힘준다고?
아니, 내가 막 지금까지 진짜 나바니 머슬매니아니 진짜 시합장 진짜 많이 가고 선수들 진짜 많이 키워왔잖아.
네.
난 이런 몸 진짜 처음이야.
키모띠. <clears throat> 근데 이번에 제가
대회 전날에 탄을 바르는 이유는 자연스러운 색감을 위해 미리 피부에 착색을 시키기 위함이다.
네. 수분이랑 밴딩이랑 로딩이랑 다.
이게 탄을 바를 때 근육이 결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탄 냄새가 올라오자 비로소 디데이가 실감난다.
이번 대회 그러면은 좀 PD님도 좀 각별하시겠어요?
저 진짜 각별하죠. 진짜, 진짜.
1등하고 좀 증명됐으면 좋겠죠. 이 내추럴에 관련된 것들이.
아니요. 사실 증명돼도 상관없고 안 돼도 상관없고 1등을 해도 상관없고 안 해도 상관없고. 근데 그거는 준이도 비슷하지 않을까. 준이가 자신감 있는 만큼 그냥 대회 뛰면 될 것 같아요.
웃으시면 안 돼요. 그냥 멍 때려주세요.
아니, 웃겨요.
아, 웃겨요?
이게 좀 약간 이게
이게 탄 발랐으니까 진짜로 되돌릴 수는 없네요.
네. 그쵸. 되돌릴 순 없죠. 근데 이제는 힘든 거는 이제 다 지나갔으니까 이제 딱 진짜 올라가서 잘 준비한 거 하면서 잘 즐기고 내려오면 끝이죠.
확실히.
이제 얼마 안 남은 티 나죠.
네, 진짜.
어머니가 부산에 오신대요.
부산에는 오는데 대회를 올지 안 올지 몰랐다고.
그러니까 제가 약간 그러니까 놀러 오시는 척하면서 제가 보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듣고 관중이랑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아버지가 같이 오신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없으신데 어릴 때는 되게 아버지가 원래 되게 보수적인 분이셔가지고 이렇게 예체능 계열 쪽으로 하시는 걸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놀러 오시는 거예요? 아버지도 같이 오세요?
근데 이제 제가 열심히 하는 거 보여드리고 하면서 이제 많이 바뀌시긴 했는데 네.
내일 입으실 의상은 준비되셨나요?
네. 그러니까 원래 제가 정말 사고 싶었던 게 있어서 정말 이거 딱이다 싶어서 시켰던 게 있는데 이게 코로나 때문인지 뭔지 배송이 너무 늦어져가지고 지금 다른 거 빌려오긴 했거든요.
네. 네.
빌려주신, 네, 이쁘죠?
이것도 이쁜데요? 네.
흰색이 제일 깔끔해서. 근데 진짜 이것도 괜찮죠?
네, 진짜. 깔끔해갖고.
잠깐만요. 여보세요? 어, 엄마. 안녕하세요.
아, 네, 준씨. 푹 주무셨어요?
아, 네, 좀 잤는데.
네.
저희 지금 빨리 메이크업 받으러 가가지고.
아.
아침 일찍부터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는 준이.
뭔가 대회 뛰는 분들 이제 하나둘씩 보이는 것 같네요.
메이크업은 지금 후딱 할게요.
네.
지금 탄이랑 펌핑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올라간대. 사람들이. 그 민우경도 펌핑 3분 주고 찬조시켰대.
일정이 갑작스레 1시간이나 앞당겨졌다.
얘가 메이크업 빨리 해줄 테니까. 네, 준이 같은 경우에는 워낙 얘가 기공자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거 메이크업을 들어갈 때 너무 얼굴을 검게 만들면 안 들어와요.
준희 씨 컨디션 좀 어떠신가요?
괜찮아요. 근데 지금 다 괜찮은데
네.
지금 머릿속이 지금 약간 뇌절이 오거든요. 너무 갑자기 이게 뭐가 변한다 그러니까 아, 뭐 해야 되지?
네네.
어떻게 해야 되지?
갑작스런 일정 변동으로 모두가 분주해진 대회장. 일정 변동으로 탄을 발라줄 사람이 없어졌다.
다행스럽게도 마침 도착한 준이의 친구.
너 그럼 탄 작업 좀 해줄 수 있어?
근데 뭐 창석이 형 오는 거 아니야?
지금 오시는 건가?
네, 지금 오고 있어요.
지금 오고 계세요. 제가 대표님 데리고 올 테니까 유동적으로 조금이라도.
네.
PD들도 정신없기는 마찬가지다.
형아 지금 무대 뭐 하고 있어?
지금 방역 중이에요.
뭐 끝났어?
모르겠어요. 뭐가 끝난지 모르겠는데 일단 끝나고 나면은 이제 physique 올라올 것 같아요. 야, 짜지마, 짜지마.
어지러워. 오케이.
네?
급한 펌핑으로 어지럽거나 쓰러지기도 하는 선수들. 이 긴박함을 이겨내야만 최상의 컨디션을 낼 수 있다.
무대가 1시간도 안 남았는데 어떠신가요?
너무 설레는데? <laughs> 재밌을 것 같아.
준희 씨, 멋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를 찌르는 탄냄새가 점점 긴장의 끈을 당겨온다.
네. 갔다 오겠습니다.
준희 씨, 갑시다.
이젠 정말 미룰 수 없는 한 걸음. 아침에 먹지 못한 식단 한 끼가 준이는 자꾸만 마음에 걸린다.
생각보다 로딩 패딩 펌핑 시간이 너무 길어서 지금 거의 한 40분 동안 한 3, 40분 펌핑하는 것 같아요.
네.
이날 갑자기 펌핑 시간이 길어지고 펌핑 중 쓰러지는 선수도 발생했다.
준희 씨 파이팅!
압박감이 준이를 조여왔지만
183번 조준.
물러날 곳은 더 이상 없다. 시간이 왔다. 이 고수들은 모두 어디에 있었던 걸까?
It's just a side quest, and I ain't.
자만하진 않았지만 놀라웠다.
My ex thinks I'm a junkie, all she does is judge me. Every fucking party, mixing ecstasy with bubbly. Friends want me to detox, they said it's getting ugly. I stopped wearing white tees, cups running muddy. House looks like a pig's den, messy like the soccer player, religion and paper. Slaying basics, I hate green faces. Does that make me a racist?
발표하겠습니다. 대한민국 physique 내추럴의 끝판왕
1위 발표만을 앞둔 상황. 준이의 부모님도 우리 모두도 숨을 죽여 기도했다.
1위 166번 박윤창 선수 축하드립니다.
아쉬웠다. 정말로 아까운 차이였다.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쉽네요.
아, 전 준희 씨가 두 손 모아 기도하는 걸 봤어요.
최선을 다했다. 후회는 없었다.
아, <laughs> 이렇게 인증을. <laughs>
모두 멋지게 싸웠으니까 후회는 없었다.
끝났네요.
네, 그러게요. 몸 좋으신 내추럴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제 몸 보면서 와, 진짜 정말 좋으신 분들 많다. 그래서 진짜 2등도 저한테 되게 과분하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감사하고 뭔가 네, 그런 것 같아요. 솔직히 제가 준비하는 과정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는 최선을 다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결과나 이런 거에 있어서 뭐 내가 했어야 되는 이런 생각은 전혀 없고, 그냥 단지 아쉬운 거는 제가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올라갈 수 있었는데 약간 그 마지막 펌핑이랑 이 시간이 길어진 거, 이게 타이밍을 계산해서 손을 넣었는데 그게 아쉽네요.
이번에 부모님도 오시는지 안 오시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셨는데 오셨거든요.
네, 그쵸. 부모님들한테 이제 무대 보여드리는 게 조금 부담되기는 하거든요. 아무래도. 그래서 좀 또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워낙 보수적이셨던 분이라서 그랬는데
이게 아버지가 제일 먼저 일어서시고 준희 씨 나왔을 때, 네.
네. 아버지가 그러셨다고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원래 되게 제가 공부를 하길 되게 바라셨어요. 그러니까 어머니도 그렇고 아버지도 그렇고 되게, 어머니는 그래도 좀 개방적이신 편인데 아버지는 되게 보수적이셨어요. 두 분 다 이제 공부만 하셨던 분들이라 제가 막 뭐 예체능 계열 같은 거 한다고 했을 때 되게 좀 많이 걱정도 하시고 반대도 하시고 했었는데 그래도 어머니 아버지 오셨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왕이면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이제 사실상 이번 대회에서 엄청난 화제가 됐었거든요. 라이브 방송을 제가 잠깐 봤었는데.
네. 아, 저도 이제 스토리에 막 진짜 태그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막 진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거 보는데 약간 좀 울컥하더라고요, 진짜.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저를 이렇게 응원해 주셨구나. 저도 모르고 있었는데 사실 제가 대회 준비한다고 막 소통도 잘 못하고 계속 요즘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정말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너무 진짜 너무 감사하고 되게 그래서 그냥 아, 정말 제가 더 잘했어야 되겠었는데라는 아쉬움도 더 크고 또 와, 진짜 내가 이렇게 과분한 걸 받아도 되나 진짜 좀 되게 신기하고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좀 더 잘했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그리고 그동안 제가 UNF 시리즈를 촬영하는 동안 같이 봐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제는 다시 즐거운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준아, 고생 많았고 짧은 시간이지만 불안했을 텐데 진짜 아니다. 그러게 준아, 네가 더 잘했어야지.